오빠랑 상봉.
성공.
장 보러 갈 거예요.
이제 장을 다 봤어요.
얼마나 할지 맞춰서 지는 사람이 한 대 맞기.
저는 십일만 원.
아, 진짜?
십일만 원이요? 빨리 말하세요. 오.
나는 구만 팔천 원?
구만 팔천 원? 오케이. 아니야, 있어.
있어, 더 있어? 아. 아, 십일만 원 있어. 차에서 먹으려고 산 간식이에요. 티켓도 전에 누가 먹어가지고.
하나, 하나 먹었어.
맛있니?
음.
이제 춘천에 있는 글램핑장으로 갑니다, 저희는. 예전부터 되게 가고 싶었던 데인데 일정이 막 있고 이래서 못 갔고 드디어 세 번 예약 끝에 가는데 오늘 비가 오네요.
먹으면 안 되는데.
음, 제발 비가 더 많이 안 오길 기도하면서 let's go 합니다.
됐어?
드디어 왔습니다. 여기 아웃 오브 파크. 춘천에 있는 글램핑장인데 약간 감성 있고 룸마다 조금 느낌 다 다른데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꼭 오시, 오고 싶었거든요. 한 시간 반 걸렸어요. 이렇게 숙소에 드디어 왔습니다.
아, 비 오니까 이게 확실히.
뭔가 비 오니까 너무 난장판이야. 이런 느낌의 숙소예요. 응? 오, 침대가 두 개구나. 이렇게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침대.
냉장고는 크기는 좀 작은 것 같은데 그래도 들어갈 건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리 라면을 끓여준다는 우리 아란이에요. 맛있게 끓여줄까요?
싫어요.
얍. 요리에 열정적인 아란이.
여러분, 후레이크 먼저 넣으신 거. 그리고 라면을 한번 반 뽀개주시고요. 그 다음에 퐁당, 퐁당 넣어주시고, 이, 아, 이제 부스러기까지 마무리.
네. 다 넣어야 되죠?
완벽.
어, 매, 매운 냄새 벌써 나.
어, 맛있겠다.
고추도 있어요, 옆에.
고추는 조금만 이따가 할게요.
안녕.
라면 기다리는 중.
라면 기다리는 중.
열라면 맵게 해가지고 끓이고 이마트에서 산 김밥이랑 유부초밥이랑 해서 빗소리 들으면서 같이 먹을 거예요. 저녁에 바베큐를 또 먹을 거기 때문에 간단히 간단히 <laughs> 먹는 걸.
간단히 하나만.
라면 한 개 간단히. <laughs> 먹자, 오빠.
응.
몰라면 안 되지.
비싸. 뭐 먹을 건데? 여기가 오늘 저희가 묵을 숙소예요. 보시면 헤비 트레인 숙소입니다. 저기 아라니가 보이네요. 쭉 옆에 보시면은 바베큐장이 이렇게 따로 있어요. 지금 저는 먼저 상을 준비하고 있고요. 아라닌 안에서 순두부찌개를 요리하고 있어요.
오빠는 고기를 구우려 하고 저는 순두부찌개를 만들었습니다. 음, 맛있을 것 같아요. 고기랑 해서 야무지게 또 영상 찍어볼게요. 추울 것 같아가지고 단디 싸매고 고기를 먹을 거예요. 또 비가 와가지고 더 많이 춥더라고요, 날씨가. 그래도 또 비 오는 캠핑장은 나름 분위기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또 필요한 거 없지?
그런 것 같아. 이제 드디어 고기를 먹습니다.
드디어.
생각보다 추울 줄 알았는데 안 추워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냠, 맛있게 먹고 올게요. 그리고 이번에 신상술 나왔잖아요, 처음처럼 해서. 저희 항상 이슬이파인데 새로라는 술을 새로 구입해봤습니다.
정말 새로야, 근데.
<laughs> 십육 도고 제로 슈가더라고요. 요새 또 많이 거, 음, 건강을 중요시하는 세대잖아요?
아, 제로 슈가야? 그건 몰랐네.
그렇기 때문에 제로 콜라에 이어서 제로 콜라에 이어서 <laughs> 제로 슈가 소주 <laughs> 아, 먹어보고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로 슈가. 먹어도 돼?
음. 릴렉스, 릴렉스.
네.
이제 아니 붙였다가 멀어지는 거야.
음.
하나, 둘, 셋. 오케이. 술 안 같아.
어, 근데 뒷맛이.
약간 막걸리 맛 난다.
어, 니가 막걸리 맛 나지?
어.
아니, 저 원소주에 의해서.
그니까.
우리 파채는 필수죠?
그럼 그럼.
저 어제 타임에서 막 그냥 동영상을 찍은 게 짠.
재밌게 놀고 가자. Cheers. 안 추워? 안 추워?
응, 응.
진짜로? 진짜?
근데 추워?
고마워. 멋있는 척 하려고 너 대표에서.
아니야.
<laughs>
넌 하고 있어.
와우.
밥 쪄줘?
아니 아니 괜찮아.
핫팩 그냥 뜯어버리자, 마. 가방 다 털어야 돼, 지금. 가방 무거워. 짠?
으흠.
사랑해. 아니면 잠그던지 아예. 음, 간식 안 나? 근데 은근히, 은근히 좀 두껍지 않아?
응.
얼음 있으면 훨씬 낫지. 불멍을 하기 위해서 모닥불을 시켰어요.
캠프파이어?
캠프파이어예요. 오, 씨.
오 와우. 캠프파이어.
캠프파이어.
그 아까 그 외국인 분도 캠프파이어 이러시던데 들었어?
캠프파이어. 몰라, 못 들었어.
그 알지? 막 캠프파이어 때 그 슬픈 노래 틀고
어. 아, 울게 하는 거? 나, 나 그때 잘 울었어, 안 울었어?
나 맨날 울었어.
난 맨날 울었다, 진짜. 맨날 엄마 생각하면서.
와 진짜 자기 찐짜다잉.
응.
그 맨날 슬픈 노래 틀고 존나 알지? 그 막 그 뭐냐 되게 막 우울한 우울 우울한 분위기 존나 유도하고.
알아, 알아. 나 진짜 근데 울 수밖에 없. 나 거기서 안 울면 진짜, 난 진짜 근데 그 감정 폭탄 애들이야, 근데 진짜.
근데 안 우는 애들 꼭 있어. 아니면은 허세로 눈물 겁나 참는 애들.
아니, 진짜 울 수밖에 없어, 진짜.
아 웃겨. 저희는 벌써 두 병 반 정도 먹었답니다. 새로 술 먹어본 결과 음 이슬이 애호가로서 그냥 보통인 것 같아요. Not bad.
그치. 내가 불이 나오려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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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치워줄래? 아, 근데 불이 안, 아, 여기서 찍을까?
짠해줘?
네, 짠해주세요.
뽀뽀해줘.
좀 형, 이거, 이거 먹으면 돼요. 깰 수 있어. 뭐, 뭐? 물? 젤리? 아. Yes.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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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 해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아.
이거
아, 뜨거워. 뜨거워.
이거, 이거.
응.
아니, 아니. 아니, 뭐 찍는단 말이야.
맨날
어.
아, 이렇게 하나, 둘, 셋.
사랑해, 사랑해. 아, 여기 옆에 조명 이렇게 할까? 그래서? 사랑해, 사랑해. 여기 옆에 조명 이렇게 할까? 보이는 데서.
하트!
하트, 하트.
야, 작게 하트. 세 병 다 먹고 이제 또 와인 먹을 거예요. 불꽃놀이도 알차겠답니다. 와인병이랑 고군분투하는 병원이.
됐다.
과연 우리는 오늘 와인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됐습니다, 여러분.
아까까지만 존나 낑낑댔쥬? 됐나?
됐는데 왜 안 빠지냐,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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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어!
속 시원해?
어.
이 차 저는 <coughs> 까까랑 샤인머스켓, 나초, 하리보 와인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모스카토 그 뭐냐.
스파클링 와인이에요.
맞아요. 모스카토는 솔직히 맛없을 수밖에 없는 거 알죠? 아, 맛있을 수밖에 없는 거 알죠?
네, 맛있어요.
냉, 먹장.
짠.
저희는 오늘 이렇게 와인 먹고 이제 바로 자려고요.
내일 아침에 만나요.
안녕!
안녕.
저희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불이 완전히 <laughs> 꺼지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오빠랑 아직 면교 중인데 오빠도 불을 못 끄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둘 다 어두워야 잠을 자는데 불이 안 꺼져요. 어떻게 해야 되지? 오늘은 언제 비가 왔냐는 듯이 날씨가 엄청 좋아요. 병원이 이제 <clears throat> 열한 시 체크하셔가지고 지금 나가려고요, 저희는. 앞쪽이 저희가 머물렀던 반대편은 앞이 강? 강이 있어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하게 되실 분들은 앞쪽 숙소를 하시면 이렇게 앞에가 바베큐 하면서도 강을 볼 수 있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하고 밥 먹으러 가려고요.
밥 먹으러 해달촌이라는 데 갈 거예요.
Go go!
Go go!
배고파요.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이제 한 이 분 뒤면은 저희가 밥 먹으러 가는 해달촌에 도착합니다. 메뉴는 뭘까요?
뭘까요?
해달촌에 왔습니다. 아, 저 아저씨 뭐예요?
저 얼굴도 나와야지.
여기랍니다.
저희는 이제 해달촌에 왔어요.
맞아요?
가정적인 아란이의 모습이에요.
이제 밥 먹고 카페 가고 있어요. 여기 드라이브 코스가 예뻐서 갑자기 카메라를 켰어요.
나, 나른한 아란이에요.
졸려요, 밥 먹고 나니까. 버섯 전골을 먹었는데 손병원이 버섯 향 많이 난다고 자기는 별로 많이 안 먹었어요. 저 많이만 먹게 했어요.
잼민이 입맛이에요, 지금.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진짜 초딩 입맛이에요.
리버레인에서 보는 river view예요.
오빠는 카페라떼, 저는 크릴라떼. 이렇게 빵도 시켰답니다. 이게 얼마인 줄 아세요? 이만 구천 원. 대박이죠? 진짜 뷰값이요.